안녕하세요. 찬스 여러분 반갑습니다. 찬또배기 이찬원 가수의 6월 방송과 행사 일정 공식적으로 올라온 소식 간단하게 알려드립니다. 참고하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6월 2일 월요일 20시 50분 JTBC 톡파원 25시가 매주 월요일 방송된다는 점 알려주시고 많은 시청 바랍니다. 6월 3일 화요일 역시 20시 30분 KBS ETV 셀럽병사의 비밀이 매주 화요일 고정으로 출연 중이니 계속해서 많은 시청 바랍니다. 6월 4일 수요일 KBS 1전국 노래자랑 인천 동구편에 이찬원 가수가 출격합니다. 찬스 여러분 많이 참여하시어 이찬원 가수의 멋진 무대 즐겁게 관람하시고 아름다운 추억 간직하시면 좋겠습니다. 6월 7일 토요일 고령 멜빙 축제 앞선 영상에서 올려드렸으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역시 토요일 18시 5분 KBS 이브루의 명곡 매주 토요일 고정으로 출격하고 있으니 많은 시청 바라며 6월부터 새로운 방송 22시 40분 이찬원 가수가 출격하는 KBS ETV 방판뮤직 어디던가요가 매주 토요일 방송됩니다. 참고하시어 많은 시청으로 이찬원 가수에게 힘을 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6월 12일 제60회 강원 특별자치도민체육대회에 이찬원 가수가 출격합니다. 상세 정보가 올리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6월 15일 일요일 제10회 속초 실향민 문화축제에 이찬원 가수가 출격합니다. 이 행사 역시 상세 정보가 올라오지 않았습니다. 앞으로 올라오는 대로 다시 한번 상세히 알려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중요한 행사 일정은 상세 정보가 올라오는 대로 다시 한번 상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방송과 행사에 많이 참여해주시고 언제나 많은 사랑으로 함께하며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